우리 순서 지었는 것처럼 나라와 선교를 위하여, 동기 목회자와 해외 선교사를 위하여, 그리고 동기생 가정과 건강을 위하여 우리 모두 주님 한번 외치고 합심기도 후에 제가 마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 일상기도 포럼 모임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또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희들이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주신 줄 저희들이 믿습니다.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여 저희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일상기도 포럼을 사랑하사 지난 18년 동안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지난 5년 동안 저희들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새로운 대통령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헤아려 대통령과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나라를 지켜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13기독포럼에 많은 목회자를 세우시어 윤문선 목사님을 비롯하여 백우건 목사님, 송기인 목사님, 이명희 목사님, 남철호 목사님, 원주희 목사님, 정한용 목사님, 강강호 목사님, 이용구 목사님, 박태원 목사님, 황충건 목사님, 송강호 목사님과 우리 고속부 이장춘 선교사를 보내주셨사오니 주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인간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 우리 13기독 포럼 회원들과 그 가족들 또 환우들에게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신 말씀을 부여잡고 언제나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오늘 단위에 세우시어 귀한 말씀을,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김한식 총장님에게도 한량없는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